날씨가 너무 춥네. 예. 마치 수능 보는 날. 우리 조성진 선생 지금 들어왔다고, 예, 연락받았습니다. 저기 들어오네, 차. 차 들어오네. 자. 갔다가 카페로 와. 카페, 여기 카페로 와. 자, 대양홀입니다, 여러분. 아, 강문경 가수 포스터 똑같은 디자인 지금 wrapping 해놨고요. 자, 이렇게 정문 쪽에 왼쪽으로 보면 대양홀이 있고 오른쪽으로 보면은 카페가 있고, 예, 이렇게 LED 있습니다. 자, 왜 안 들어가셨어요?
아, 커피숍이 여기 다 차가지고 여기 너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꽉 찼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다들 어디 가셨어요?
지금 저쪽에 계시는데 이제 이쪽으로 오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요.
저쪽에 사람들 많은데.
한번 가볼까요? 네. 정문 분위기. 네. 아, 추운 날씨에 먼 곳에서 이렇게 오셔서 우리 강문경 가수가 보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보온. 네, 이렇게 지금 몰이 있습니다, 몰. 자, 지금 낮에 공연도 보시고 저녁도 이제 보시고. 이야, 대단하시다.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다 추우니까 다 여기 계시구나. <laughs> 이쪽에도 많이 계시고. 네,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에 지금 상황입니다. 네, 매점이 있고 분식집이 있고 이렇게 군데군데.
가기 직전 지금 바로 강문경 콘서트에 오신 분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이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 없어요? 아, 그래도 뭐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또 보시는 거예요? 아, 정말요? 아. 예. 베트남에서? 이거 언제 가세요? 아. 진짜. 예. 아니.
미국 갈 때도 못 가고 이거.
아, 미국도 못 가고? 와, 대단하시다. 예.
만난 사람 있나 하고
네.
실물 보니까 너무 멋지시네.
<laughs> 우리 여기 다들 또 우리 방에 계신 분들 저기 계시죠. 아유.
해설을 너무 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게 해외에 계신 분들이 또 미국도 못 가시고 하신 분들 계시고, 예, 이렇게 미국도 못 가고 오늘 또 공연 두 번이나 보시고, 내일은 못 보시고, 제주도 거 끊어놓고, 이야, 제주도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라이라 사랑입니다. 아, 정말요? 예, 찍으셔도 됩니다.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젊어 보이세요.
예, 예. 아, 정말요? <laughs> 아, 제가 사진이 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여러분? <laughs> 사진 한번 찍을까요? 예. 잠깐, 뭘로 찍을까요? 누구? 잠깐만. 카메라를, 누구 카메라 있으시면 좋은데. 예, 안녕하세요. 예. 큰일 났다. <laughs> 예. 아유. <laughs> 실물이 났다고 큰일 났다. <laughs> 자, 예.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찍어드릴까요? 예, 오케이. 좋았어. 이거를 여기 잡고, 그렇게.
또, 자, 됐습니다. 자, 어디까지 칠까요? 자, 여기까지만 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유, 미인들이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 그래도 저번에 방송 보고 내가 우리
음.
이장님 만나고 사진 찍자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어디로 움직이시나요? 응?
아니 지금 시간이
응. 응. 애매해요. 응. 그래요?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그러면은 지금 저 오다 만났는데 카페로 와 그러고 왔는데.
아, 그래요?
예.
여기 보라고 했어요?
예. 자, 지금 대양홀 앞에 다들 운집해 있습니다. 야, 이 세종대는 진짜 저희 고등학교 때도 있었던 학교인데, 예, 여기에 또 세종고등학교가 있어가지고, 그때도 노래하러 초청받아서 왔던 적이 있어요. 고등학교 때 이미. 벌써 많이 변했습니다. 캠퍼스가 아름다워졌어요. 그때는 몇 개 안 됐는데 건물이. 자, 한번 분위기 좀 볼게요. 자, 정문에 줄 벌써 서셨네요. 벌써 서셨고, 아, 커피차인가 보다. 자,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아, 여기서 사진 찍으라고? 그렇게 해놨구나. 네. 자, 지금 벌써 입장하기 위해서 저기서부터 줄을 서셨어요. 네. 1인 1매 티켓. 낮 공연 보신 분들이 또 저녁 공연 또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 이렇게 앤컴퍼니 푸드트럭이 나왔네요. 야, 이쁘다 이거. 자, 줄을 쭉 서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줄 지금 서고 있고, 우리 저기 저쪽에 계시다. 우리 쪽 다. 한번 가서 담았어? 아, 여기 좀 안 담았어. 담고 와요, 일로. 캠퍼스가 아름답습니다. 예. 1940년, 1940년에 생겼구나, 세종대가. 그렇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세종이라는 단어를 학교명으로 쓸 수 있다는 건 정말 영광스러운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이 정문도 얼마나 예쁩니까? 예, 정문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아, 순이님, 제이사랑님, 진정민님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대양홀 길 건너편에 있는, 예, 이 몰에 와 있습니다. 예. 이 건물 이름이 뭐지? 푸드코트? <laughs> 푸드코트. <laughs> 예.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줄을 서신 분들도 계시고, 또 낮 공연 보시고 지금 또 대기, 이제 여기서 좀 따뜻한 데서 대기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오늘 공연이 끝나고 늦더라도 어차피 여러분들 보실 거기 때문에, 예, 늦더라도 제가 집으로 가서 오늘 라이브 방송, 후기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시 뒤에 저는 공연장으로 들어가서 이제 강문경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봬요.